이거 해봐야 되겠다. 쉬어가는 타임. 난검 재키. 얘는 프라가라흐도 만들기 쉽잖아. 식칼 죽고 나무까지 주운 다음에 포스코어로 합치면은 전설 무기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그 양손검 레바테인 만들려면은 라이터 2개 써야 되는데. 레바테인 효과가 확실하다고요? 아니, 그렇지도 않아요. 뭐 레바테인 든다고 혜진이를 이길 수 있냐? 엠마를 이길 수 있냐? 꼭 그렇진 않다고. 모자 마술 보실래요? 이러면은 반피 가지고 운명이 당신을 거부해요 이러면은 거꾸로 가야 되고. <laughs> 꼭 그렇진 않아요. 유키는 불쌍하다고. 아, 근데 솔직히 유키가 벽 넘는 거, 솔직히 유키가 벽 넘는 거는 솔직히 오바라서 내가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한다.
양심상 유키 벽 넘어야 된다고 말을 못 하겠다. 그건 약간 양심 빠은 거라서. 아, 저기요. 아니, 나는 왜 안 나와 아이템이?
놀랍지?
옷 다 숨겨놨어 고철. 여기 숨어 있었네.
배라는 거 말이야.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 아하.
어잉.
찾았다.
계약해. 안 잡을래. <laughs> 너무 약하다.
아하. 그럴듯한 집들이네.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만지 가족들이 잔뜩 살았으려나 탄산수 먹어버려서 통제해야지.
쓸만한 물건인걸.
이거 이제 나무까지 캐면은 무기 나오는 거 아니야? 양심 빠운 보라 무기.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쓸만한 물건인걸.
초진동 나이프.
좋은데. 더, 더 만들자. 자, 뭐가 들었나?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근데 약간 내가 얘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뇌정지 온다. 뭐뭐 버려야 될지 모르겠네.
뭐가 들었나?
뭐가 되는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김억천으로 신발 만드는 거잖아.
쓸만한 물건인걸. 열었다.
잘했다. 그리고 늑대, 아니 곰돌이가 30초에 나오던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쓰다 보면 손에 익겠지.
왜 안 나와? 아, 20초에 나와요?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이거 언제 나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2분 20초? 아, 이거, 여기. Come on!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밤에 나와요? <laughs> 저런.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laughs> 아, 이제 밤 됐네. 아, 먹고 가야 되겠다.
얼른 써보고 싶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기다린 김에 먹고 가자. <laughs> 살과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3분에 나오네, 3분.
아하. 찾았다!
이거 먹고 가면 안 되겠다? 재키는.
재미없어.
어? 먹고 가야 되겠다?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재키는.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
<laughs> 이거 먹고 가야 되네. 기다렸다 가야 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먹고 가는 아이템이었잖아.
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세와이. 그 다음 어디야? 병원. 야, 병원 다 껴.
찾았다!
가자. 아, 이거 그거네. 병원 가서 늑대 먹는 루트네.
거울 좋은 건물이네.
알았다.
넓고 깨끗하고 쓸모.
루트가 짜여진 게 그 느낌이네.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느낌 알았어. 여기서 늑대를 잡아서 가차를 하는 거였어. 곰돌이를 잡는 게 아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남아있는 게 없냐?
열려라.
난 맨날 이렇다니까? 내놔. 저기 오른쪽 왼쪽에 사람 있어.
열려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 씨발 개새끼 뒤지고 싶어?
생존자가
엉덩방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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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같이 재미없어.
미안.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잠깐만, 이거 나무까지 먹어야 되는구나.
어때? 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일일이 이래야 하나?
저기 어떻게 톱구야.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깃털 2개나 먹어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귀찮은데? 깃털 2개 어떻게 찾노?
재밌을 거야.
근데 이동속도 개시원하다.
열려라. 조용한 사람들은 관심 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돈 다음에 여기 탁 먹으면 되겠다.
마음껏 날뛰어볼까? 자, 뭐가 들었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우 신나.
아하, 찾았다! 조용한 사람들은 관심 없어.
또 뭐 먹어야 돼? 이거 핵교에 다 나오지 않나? Yes. 핵교.
확실히 나한테 어울리는 곳은 아니네.
팩.
걸리적거리지 마.
팩.
연습도 안 되는 게.
팩. 이거 딱 봐도 아다유키. Thank you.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팩.
야생동물은
팩. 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나 먹을 게 없다 근데. 이따가 깜짝 구워야 돼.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깜짝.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재밌을 거야.
용.
아하.
얘는 마나 관리를 스탯템으로 해야 되나? 스탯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뭐 이거. 그렇네.
자, 뭐가 들었나?
없네.
얼른 써보고 싶은데? <laughs> 마음껏 날뛰어볼까?
우리는 그러면 골목길 가서 깜짝 굽자고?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원래 수정 티아라 아니냐고요? 이거 그 땅꾼형님 루트예요. 땅꾼형님. 땅꾼형이라고 옛날에 아무무 장인분 계시거든요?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lol 저랑 동시대에 살았던 유저인데 그분 루트.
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 골목이 정말 좁네.
3만원 보냈다고요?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설마 마사카.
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
아이고 세상 쫄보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실 돈에 감사합니다. 여기 누구 있다. 싸워볼까? 나 무기 스킬도 있는데? 옛날에 트수들이 재키 추천했는데 재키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이게 싫어서 안 했는데.
내가 집 준비한다.
근데 이제 익숙해졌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이 그 지루한 아이템을 주우러 다니는 이 시간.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뭐야 이거 늑대 개잘 잡아? 피도 안 달아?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뭐야 이거 버그인가? 아유 도네보다는 훨씬 좋아요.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현실 도네. 무조건 현실 도네가 짱임. 아, 감사합니다. 패시브의 피흡은 이제 출혈 걸고 나서 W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지 마.
키는 동안에 피흡이 생겨요.
연습도 안 되는 게.
근데 그거는 이제 공격력 비례가, 공격력 비례라고 해도 되나? 공격력이 올라가면 수치가 올라가니까 공격력 비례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다.
아무나 안 마주치. 빨리!
이렇게 출혈을 묻히고 W를 키면 이렇게 올라가요.
빨리!
때릴 때마다 피흡돼요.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근데 이제 출혈이 없을 때는 W를 켜도 피흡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그 패시브는 이제 사람이나 야생동물을 잡았을 때 일정 시간 동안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고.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을 못 쉬지.
하여! 올랄랄랄랄랄랄랄라. 아, 나 스태미나 아껴야 돼. 생각해보니까 나 스탯템이 하나도 없어. 올라가서 물 뜨고 싶다.
아하, 왜 거기 있었구나.
엽, 엽. 찾았다. 아줌마 빨리 오세요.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제가 맞다이 쳐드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응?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숲으로 가면 어떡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줌마 저 숲 가려면은 절에서 텔레포트 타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아, 이 아줌마 전판부터 마음에 안 드네.
아하, 찾았다!
아까 혜진이 할 때 저 아줌마가 내 궁극기 3개인가 처먹어가지고 한타 졌는데, 싸움 졌는데 마음에 안 드네 저 아줌마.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어?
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존마탱. 더 빠름 이제.
안 그래?
감자 캐자. 감자튀김. 저 성당 갔다가 다시 숲으로 가겠네. 절에서 숲으로 텔 탑시다.
저기 누구 있는데? 싸워도 되나? 나 센가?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감이 안 잡히네. 지금 곰돌이 잡고 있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니까 말이야.
안녕?
아하, 찾았다!
아야.
이거 볼까? 야생.
나 곰돌이 죽였거든?
좀채 말을 듣지 않는
나 패시브 짱짱 세졌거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딨니?
술래를 위한 건가?
누구였을까? 왜 먹다 도망갔을까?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우리 위클 아줌마 학교로 올 때 됐는데.
아하, 자네 거기 있었구나.
뭔가 존나 약한 것 같아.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진짜 숟가락 살인마 같아 느낌이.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야, 이 아줌마 숲에서 안 나와. 미친 아줌마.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어디 계세요 아줌마?
재미없는 걸.
아! 아줌마 죽었다. 여기서 죽었다 아줌마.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쇼이치가 죽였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작할까?
메롱!
숲이네.
메롱!
장작이라도 팔까?
메롱! <laughs>
농담이야.
메롱! 아아아. 메롱! 어디 가세요? 저랑 놀아요. 메롱.
말하고 보시지.
재키야 가자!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출발!
재미없는 걸.
죽여!
됐네. 내 인간.
죽여!
받아보시지.
재키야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메롱. <laughs>
재밌을 거야.
난 궁 안 꺼졌는데. 멍청한 녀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메롱. <laughs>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난 궁 안 꺼졌는데 넌 꺼졌고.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
오, 쇼이치 온다. 쇼이치 온다. 쇼이치 온다. 쇼이치 온다.
우습지 않아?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피치 개달고.
좋은데 더 만들자.
저 멍청한 녀석 이기는 방법이 뭐지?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어떻게 이기지 저 멍청한 녀석?
재미없는 걸. 숲이네. 장작이라도 팔까? 농담이야.
저 위클 안 빠지잖아 게임 끝날 때까지.
아하.
쟤 템 미쳤는데?
찾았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거기 있었구나.
나 여기 있다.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이거 닭 남겨놓자. 패시브용으로. 궁 한 번 빼고 싸워야 돼요? 안 빼고 싸우면 안 돼? 나 체력 2700이나 되는데? 안 되나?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궁 빼야 된다고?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그러면 소음 내 소음. 쇼이치! 쇼이치! 왜 얘가 숨어 다니냐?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
어?
아하.
기공추?
찾았다!
아니야, 공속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얘 어딨니? 여보세요? 숨어있네. 숨어있는 게 아니라 이게 막구구가 여기가 아니네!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시작할까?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걱정 마라, 너는 재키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재미없는 걸. 이 안엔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하하하하. 난 재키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메롱 메롱
도망칠 시간을 주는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메롱 메롱 메롱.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메롱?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laughs> 아니, 안 싸워주는데? 약간 그냥 툭툭 건들기만 하는데? 그냥 맞다이 칠래?
찾았다!
열받아서 안 되겠어.
무서워. 아플 것 같아. 엄청 아플 거야.
아! 아! 메롱. <laughs>
글쎄, 난 딱히 내 욕망을 비우고 싶은 게 아니니까 말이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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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메롱. 근데 나 궁이 없어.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어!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메롱. 아! 아! 아!
시작할까?
나도 있지롱 단검 스킬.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어! 아! 아! 조싸기 캐릭터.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조금 아쉽.
<laughs> 아, 근데 이번 판 <laughs> 제일 바보 같았던 거는 학교에 계속 있었던 게 너무 멍청한 것 같아. <laughs> 그거 학교에 왜 계속 있어? <laughs> 혼자서 근무 시간 18초 버렸네.